올해부터 운이 열리기 시작하는 해예요. 직장의 운이 열릴 수 있는, 귀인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가 있고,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문이 열리고요. 그러니까 거래처가 늘어나겠죠. 안녕하세요. 서울 답십리동의 신당을 모시고 있는 천상신궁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예, 반갑습니다.
오늘 우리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닭띠 운세입니다.
닭띠?
예, 또 선생님께서 신점과 영점으로 정말 유명하시잖아요.
예.
그러다 보니까 우리 닭띠분들을 생각하셨을 때 좀 이분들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상황과 일들이 좀 많이 힘들었었을까요?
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고집이 세죠. 그리고 닭띠들이 날잖아요.
네.
뭐 새처럼 날지는 않지만 퍼덕거리잖아.
예.
그렇기 때문에 닭띠도 좀 약간 활동성이 있어요. 그리고 또 닭띠분들이 보면은 좀 이렇게 세련된 분들이 많고, 또 우리같이 이렇게 업을 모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.
음. 아, 좀 신까무린 분들이 많이 있나요?
어, 조상감을 있는 분들, 또 신감을 있는 분들이 많이 있고, 또 일부 종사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 번 갔다, 두 번 갔다, 세 번 가는 경우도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닭띠분들이 강한 것 같으면서도 또 많이 여린 분들이 많이 있고 외로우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
음. 어, 어떻게 보면 조금 이렇게 이분들 살아오시면서 정말 굴곡진 삶을 산 거네요.
그쵸. 닭띠분들 치고 고생 안 하신 분들 거진 없어요. 한 칠십, 팔십 퍼센트는 다 이렇게 힘든 과정을 다 겪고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.
음. 네. 우리 좀 이렇게 힘들게 견뎌오신 닭띠분들 하반기 운세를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
네.
그럼 이분들이 이제 하반기에 기대해봐도 좋거나 좋아지는 상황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?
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부터 운이 열리기 시작하는 해예요.
아, 올해 이제 을사년이, 음.
예. 근데 내가 상반기에는 뭔가가 보일 듯 보일 듯 했다 그러면 하반기에는 이제 시작을 하는 시기, 그러니까 종소리가 나는 시기예요.
네. 음. 네.
그러니까 뭐 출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운때도 상승해서 올라갈 수가 있고, 금전운도 열릴 수가 있고, 내가 마음이 상하고 또 힘들었던 거 누가 어루만져 줄 수 있는 그런 귀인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가 있고, 또 우리 어린 친구들 직장이 없어서 힘들었던 분들 직장의 운이 열릴 수 있는 어, 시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우리가 변동수가 들어와 있어요.
네.
근데 변동이라는 거는 뭐 직장의 변동도 변동이지만 사람 마음이 움직여주는 것도 변동이거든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람하고의 이렇게 변동도 가능하고 또 직장에서의 변동도 가능한 그런 시기가 들어올 수가 있다.
그 어떻게 보면 정말 하반기가 변화의 시기의 시작인 거네요.
그쵸. 이제부터는 한 사, 오 년 막 힘들었던 분들, 뭐 사업을 하시다가 뭐 엎어버린 분들, 장사하시다가 어, 힘들어하신 분들, 뭐 우리가 코로나에서부터 해가지고 삼재 걸쳐서 오면서 뭐 십 년 동안 안 풀렸던 분들도 많이 계세요.
네. 음,
닭띠분들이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린 친구들보다는 이게 중반 오십 대, 육십 대 분들이 뭐 칠, 팔 년 정도 힘들게 오셨던 분들이 많이 있는데, 이제 앞으로는 내가 좋아질 수 있는 운때가 찾아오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
네. 어, 어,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선생님께서 금전운이 열리고 운때가 바뀐다.
그게 최고죠.
네. 좀 어떤 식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?
금전운이라는 거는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문이 열리고요. 그러니까 거래처가 늘어나겠죠.
음,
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내가 안 되던 장사, 아까 변동수 얘기했잖아요.
네, 네.
내가 안 되던 업종을 다른 업종으로 변경을 주면서 잘 되는 경우, 아니면 있는 자리를 바꿔서 내가 상승해서 올라가는 그런, 아니면은 또 내가 큰 문서를 잡아서 움직이는 경우, 그 다음에 또 누가 도움을 주거나 동업을 통해서 내가 누구한테 끈을 잡을 데도 없어.
음,
진짜 힘들 때는 누가 나를 잡아주질 않아요.
네.
근데 내가 운이 열리려고 그러면은 나한테 손을 다 뻗어주는 거야. 그러면 이것도 도와주고 저것도 도와주고 이런 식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없으면 주위에 사람이 싹 없어진다고 보시면 돼요.
어,
근데 내가 운이 좋아지려고 그러면 나를 막 찾아주고 나를 도와주려고 하고 또 뭔가를 가르쳐주고 그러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.
음,
우리가 이제 업종은 여러 가지잖아요.
네.
뭐, 뭐 수천 개, 수만 개가 되는데 거기서 자기 분야에서 좀 넓어지는, 좀 활동 영역이 넓어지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거죠.
어, 그럼 어떻게 보면은 또 이제 선생님이 이제 말씀해주신 내용의 영상들을 보면서 우리 시청자분들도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뭔가 너 이런 변화들이 어떻게 보면 내가 아, 운때가 열리기 시작한 거구나.
예, 왜냐하면 닭띠분들 제가 열두 띠를 놓고 봤을 때 제가 항상 이십사 년 동안 점사를 보면서 뭐 토끼띠, 그 다음에 소띠, 그 다음에 닭띠 이런 분들은 내가 항상 좀 이렇게 마음이 아팠던 그런 띠들이 좀 많이 있어요.
네. 음, 네.
왜냐하면 굴곡이 좀 많은 삶은 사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닭띠분들 좀 희망을 갖고 하반기를 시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어, 뭔가 말씀해 주시면서 선생님께서도 좀, 좀 울컥하신 느낌이 좀 있네요.
어, 마음이 아파요.
네.
왜냐하면 너무 칠, 팔 년 동안 너무 많이 힘드셨던 분들 많아요.
아, 또 그런 게 더 크게 느껴지시니까 또 말씀을 해주시는 거잖아요, 선생님.
저희 분, 저희 같은 무당들은요, 잘 되는 사람보다도 안 되는 사람이 더 아픈 손가락이에요. 그러니까 어, 이분이 더 잘 됐으면, 저희가 상담을 하고 또 저희가 일을 하고 굿을 하고 하잖아요.
음, 네.
그래도 성부를 보신 분들보다 또 우리가 일을 했어도 또 성부를 늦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그런 분들이 더 애착이 가고 더 마음이 쓰이거든요. 근데 이런 이게 조상가물이 이렇게 심한 분들, 특히 이런 닭띠분들 좀 성부를 좀 늦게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
네.
그리고 또 우리가 초년, 중년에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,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이런 분들을 저희 같은 경우에는 더 좀 이렇게 아픈 손가락이다.
음. 그리고 근데 그래도 우리 뭐 초년에 고생을 하면 말년이 편하다, 뭐 이런 말도 많잖아요.
말년은 좋죠. 닭띠분들 말년 좋습니다. 왜?
오,
머리가 좋아요. 닭띠분들이 머리가 좋고 또 정직해요. 그리고 강한 것 같지만 마음은 여려. 그래서 남을 이해를 잘 해줘요. 그러니까 우리가 악한 끝은 있다 그러잖아.
네.
그리고 내가 힘들고 또 남한테 베풀고 또 그렇게 업장 소멸을 해서 힘들게 오신 분들, 왜 말년이 가면 갈수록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
듣기만 해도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, 정말.
근데 좀 조심해야 되는 거는 닭띠분들이 십일월 달에는 어떤 거에도 돈을 투자를 하지 마세요.
예. 어떤 거에도요?
예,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. 괜히 누가 어, 얼마 빌려줘. 야, 거기 뭐 잘 되는데 너도 한번 해볼래? 그러면은 그냥 무시하고 가세요. 왜? 그런 거는 내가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갔다 그러면 그거는 내 돈이 아니다 생각을 하셔야 돼.
아, 그래요?
어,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 달은 특히 돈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. 제가 말하는 십일월 달은 음력이에요.
아, 음력 십일월인가요?
예, 음력.
음.
음력 십일월 달에는 그냥 내가 눈을 딱 감고 있어야 돼. 아무리 그냥 지인, 지인이도, 지인이고 또 가족이고, 우리가 가족 간의 돈거래는 솔직히 더 힘들어요.
아, 그렇죠.
그리고 친구들 간의 돈거래도 더 힘들어.
그렇죠.
또 머리끄댕이 잡고 싸울 수도 없잖아. 그러니까는 그럴 때는 뭐 투자도 하지 마시고요. 뭐 돈거래도 하지 마시고요. 내가 십일월 한 달에는 그냥 내가 하는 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그냥 직진해서 간다. 크게 범위를 넓히지 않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은 그래도 손해보는 거는 막을 수가 있어요.
음.
괜히 내가 돈 내놓고 막 <laughs> 속앓이 하는 거 있잖아. 닭띠들이 그 속앓이를 많이 해요.
아, 그래요?
예, 남한테 말 잘 못하고 혼자서 끙끙 앓아. 그리고 막 머리가 막 복잡해.
음.
어떤 분들은 뭐 쉽게 들어서 기분 나쁜 얘기 또 좋은 얘기 한번 듣고 흘려버리는 그런 닭띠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좀 유별나게 또 머릿속에서 뱅글뱅글 돌아서 그거로 인해서 막 한 달, 두 달, 세 달 막 이렇게 일 년 이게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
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상황이 되면은 피해 주시는 게 본인이 상처 안 받고 가는 방법이에요.
그쵸. 또 어떻게 보면 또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빌려주거나 할 거면 못 받을 생각하고 빌려줘라.
예. 근데 그 달만 좀 피하면 투자를 하시는 거는 괜찮아요.
음.
그리고 또 어린 친구 지금 뭐 이제 서른세 살 계유생 같은 경우에도 이제 혼인 문서가 들어오고 또 우리가 삼신이 보여요.
오. 네.
그러면 어, 자손을 얻고 가는 것도 어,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.
오. 네.
그리고 자손을 얻어도 내가 원하는, 또 여적지 내가 자손을 얻고자 했는데 자손이 안 들어섰던 분들이 있잖아요.
네.
그때 우리가 하반기에는 이게 자손의 운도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큰 문서는 아니더라도 내가 조그맣게라도 문서를 잡고 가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어요. 나이는 어려도. 그리고 닭띠 중에서 육십구 세 정유생 같은 경우에는 금전의 운은 열리는데, 어, 이렇게 좀 자손의 바람이 있을 수가 있어요. 자, 음, 자손의 바람이라는 거는, 어, 자손의 일이 안 풀린다던가 아니면 자손의 이렇게 부부간에 문제가 생긴다던가 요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.
자손의 바람? 네.
그렇기 때문에, 어, 좀 자손을 조금 살펴보시는 게 좋다 소리가 지금 나와요.
음. 어, 선생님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지만 정말 그 안에서 나이마다 다르고 또 남자 여자 사람마다 다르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?
어, 닭띠분들, 어, 얘기하니까 저도, 어, 조금 약간 마음이 좀 찡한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아, 그동안 많이 애쓰셨어요. 애쓰셨고 운이 열릴 때가 됐으니까 나이를 불문하고 열심히 노력하시면 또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가 있고 또 좋은 인연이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화이팅 하세요.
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